네, 안녕하세요. 차현성입니다. 자, 오늘 에코프로가 정말 간만에 좀 반등이 좀 나와주고 있는데요. 자, 오늘 중요한 구간대가 위치되어 있죠. 지금 일봉상 보시면은 9만원대 구간이에요. 그래서 이 구간에서 우리가 지지를 계속적으로 단기적으로 받다가 여기서 무너졌었죠. 지금 20일 이평선을 딛고 반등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10만원대가 저항으로 바뀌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구간을 다시 한번 돌파하는 그런 시도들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자, 우리가 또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이 뭐냐. 이 일봉 말고 주봉으로 한번 봤을 때 이러한 지금 장기 하락세를 딛고 최근에 지금 5일 이동평균선이 갑자기 큰 폭으로 상승하면서 역배열을 정배열로 전환하는 아주 자연스러운 구간이거든요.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이 급등 패턴은 완성이 됐다라는 건데 지금 현재 구간 같은 경우에는 과열 구간은 있으나 아직 조정신호 초기라서 건강한 상승 과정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궁금하신 게 뭐냐. 자, 그래서 지금 들어가야 되냐 말아야 되냐, 팔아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게 궁금하실 거예요. 자, 일단 최근에 나온 기사부터 좀 보시면, 자, 에코프로가 지금 전구체 배터리 출하량을 내년에 본격적으로 증가시킨다라고 발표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인도네시아 2단계 투자를 통해서 지금 연평균 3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4천억 원의 수익을 예상을 하고 있다라고 밝혔어요. 자, 근데 여러분 이게 얼마나 큰 건지 감이 잘 안 오실 텐데, 자, 우리가 좀 쉽게 비교를 해볼게요. 에코프로의 작년 전체 매출이 얼마였냐? 약 3조 6천억 정도였습니다. 자, 그럼 인도네시아 투자에서만 4천억이 나온다라는 건요, 이 전체 매출의 약 10% 이상을 이 인도네시아 하나에서 만든다라는 얘기거든요. 자, 더 중요한 건 뭐냐? 올해 3분기 실적을 한번 보시게 되면, 자, 매출이 9,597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이 1,499억 원으로 전년 대비해서 지금 큰 폭으로 상승을 했어요. 지금 영업이익률이 약 15.6% 정도 되는데, 자, 이 정도 영업이익률이면은 배터리 소재 업체 중에서는 굉장히 양호한 수준이거든요. 또 여기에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인도네시아 투자 효과가 본격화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영업이익이 더 증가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뭐냐면 글로벌 완성차 업체들, 특히 이 테슬라 쪽하고 전구체 배터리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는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자, 이게 확정이 되면 어떻게 돼요? 안정적인 이 수익 구조가 확보가 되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선생님, 근데 선생님 말씀대로 하면 지금 에코프로가 정말 좋다라는 건데, 그러면 이 외국인들이 계속적으로 물량을 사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근데 지금 보면 외국인들이 계속 매도를 하고 있잖아요. 이 부분은 어떻게 설명하실 건가요? 이렇게 분명히 생각하실 수 있다. 자, 근데 제가 그럴 줄 알고 이걸 좀 가져왔는데, 자, 요거를 잠깐 봐주시면, 자, 중요 내용입니다. 외국인 수급을 좀 볼 건데요. 외국인 전체가 아니라 외국인 증권사 수급을 볼 겁니다. 자, 보시면은, 자, 첫 번째 외국인 증권사들이 물량을 담기 시작한 게 언제냐. 자, 지난달 초순 구간이죠. 자, 이 구간에서 계속적으로 담았습니다. 그쵸? 지금 JP모간 서울, 메릴린치, UBS증권, 모건스탠리 계속 순매수를 쌓아왔는데, 이 구간에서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차트 보시면 주가가 어떻게 됐죠? 확 올라왔죠? 그 다음에 여기 구간에서 지금 일부 물량을 정리를 했어요. 근데 완전히 다 판 게 아니라 일부 차익만 실현을 한 거거든요.
자, 그리고 최근 며칠 동안 또 다시 담고 있는데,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외국 증권사들은 뭐라고 있다? 차익 실현, 매도가 아니라 추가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즉 저점에서 담았던 물량으로 일부 차익 실현을 하고 다시 조정 구간들에서 추가 매수에 들어가는 전형적인 매집 패턴이다라는 거죠. 아니 그러면 개인들은 어떻습니까? 개인들은 지금 팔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자, 보면은 개인 현물 수급은요, 최근 며칠 동안 매도세가 나오고 있는데, 근데 이게 나쁜 거냐? 아니에요. 오히려 좋은 겁니다. 왜냐하면 이 개인들이 단기 차익 실현으로 물량을 정리를 해줘야 이 외국인들이 더 편하게 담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뭐다? 이 개인에서 외국인으로 물량이 이동하는 구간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구간이 지나가고 나면 어떻게 될까요? 외국인들이 본격적으로 주가를 끌어올리기 시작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알겠고 기술적으로 봤을 때 그럼 어디까지 갈 수가 있냐? 지금 보면요, 주봉상 봤을 때 이 보라 색깔 5일 이동평균선을 지키고 있죠. 만약에 이 구간에서 지금 반등이 나와서 지켜준다라고 하면요, 일단 첫 번째 목표가는 제가 12만원 잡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15만원이고요. 자, 최종적으로는 19만원까지 가볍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 지금 우리가 있는 이 구간이 뭐예요? 단기적인 매물에 대한 그러한 부분들을 소화해주는 과정 이후에 그 다음 돌파가 나올 것 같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 주가가 8만원 밑으로 무너진다. 그러면 일단은 75,000원, 최악의 경우에는 7만원까지도 조정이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저는 그 확률은 굉장히 낮다라고 보고 있고, 왜냐하면 이 외국 증권사들이 이미 매집을 시작했기 때문에 이 정도로 크게 낙폭을 보이기는 어렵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바가 뭔지 굉장히 잘 알고 있어요. 자, 일봉 다시 보시면요, 지금 들어갔다가 빠지면 또 어떡하지? 아니면 보유 중인 분들은 아, 매도했는데 더 가면 어떡하지? 나만 또 고점에서 물리는 거 아니야? 자, 여러분들이 지금 매수랑 매도를 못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갈 것 같으니까. 주가가 갈 것 같은데 이게 바로 갔으면 좋겠는데 바로 안 가니까 힘들어 하시는 거예요. 자, 지금이 불안하고 지금이 내가 에코프로를 못 들고 가겠다라고 하면 사실 매도하면 돼요. 매도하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이 매도를 하지 못하는 이유는 간단하죠. 더 갈 것 같으니까. 근데 이 기다리는 것도 저는 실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 주봉상 말씀드렸던 이 21선만 지켜주면 저는 계속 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월봉으로 봤을 때도 월봉이 뭔가요, 여러분? 장기 추세잖아요. 그래서 장기적으로 상승하는 추세에서의 뭐다? 이 중심선을 깨지 않고 있기 때문에 장기적인 흐름에서 상승 탄력이 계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현재 구간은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바가 뭔지 굉장히 잘 알고 있지만 현재 구간에서는 크게 전혀 이상이 없다라는 거고, 이상이 없다라는 건 여러분들이 뭐를 해야 된다? 조금 더 진득하게 기다리는 습관을 가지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보유하신 분들은 제가 홀딩 관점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왜?
이 전고체 배터리 시장에 대한 부분들이 계속해서 강조될 거기 때문에, 그리고 인도네시아 투자 효과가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가시화가 될 거기 때문인데, 자, 지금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좀 같은 마음으로 에코프로를 응원했으면 좋겠다라는 의미에서 여러분들께서 제 채널 구독, 그리고 좋아요, 그리고 댓글 남겨주시면 조금 더 에코프로가 우리 19만원까지 가는 데 있어서 빠르게 도움이 될 것 같거든요. 자, 그래서 주주님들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에코프로 화이팅! 이렇게 남겨주시면 저도 힘이 나고 여러분들도 함께 응원하는 마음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좀 말씀을 드릴 게 있는데요. 이 우리 구독자 공부방 인원이 꽉 찬 관계로 제가 지금부터는 에코프로에 대한 부분들은 매도 타점, 매수 타점 이런 부분들은 제가 문자로 전달드리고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요즘에 워낙에 분에 넘치게도 조회수도 많이 나오고 워낙 많은 분들이 영상을 또 봐주시기 때문에 제가 연락이 늦을 수는 있습니다. 근데 그 부분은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타이밍 있을 때 또 다 보내드릴 거고요. 제가 이때도 9월 9일에도 에코프로 신규 매수 49,000원에서 5만원 추천드렸었는데 여러분들 공부하실 수 있도록 제가 상세 브리핑까지 남겨드리면서 추천을 드렸었고요. 9월 9일날 제가 49,000원에서 5만원 말씀드렸었죠. 9월 9일이 언제냐. 일봉으로 다시 한번 보시면요. 요때입니다. 요때. 자, 이때 타이밍 잡아서 따라오셨던 분들은 지금 굉장히 큰 수익 내고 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구간이 내가 에코프로 매수 매도에 대한 타이밍 지금 솔직히 걱정이 되실 거예요. 항상 양봉에서는 추가 매수를 지양을 하셔야 되고, 항상 뭐예요 여러분들께서? 음봉이 나왔을 때, 이 중요한 구간에서 지지선이 확인이 됐을 때 이러한 구간에서 매수 타이밍을 잡는 게 바람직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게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저와 함께 대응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자, 위쪽에 적혀있는 제 번호 띄워드렸는데요. 010-5244-1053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뭐라 남겨주시냐, 에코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부분 정확하게 타이밍 매도 매수 잡아드릴 건데, 자, 누누이 말씀드리는 거는 연락이 늦게 갈 수도 있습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저도 바쁘다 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께서 남겨주신다면 제가 타이밍 있을 때 또 보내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소통방에서 이번 주까지 좀 드리고 있는 게 있는데, 자, 에코프로 외에도 지금 배터리 소재 관련주 중에서 제가 주목하고 있는 종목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지금 시가총액이 에코프로의 지금 10분의 1 정도밖에 안 되는데, 최근에 중국에 이 CATL하고 공급 계약을 체결을 했다라는 소식이 나왔어요. 자, 그러면 이 종목은 어떻게 된다? 이 에코프로가 움직이면은 같이 따라 움직일 수밖에 없는 구조거든요. 근데 시총이 작다 보니까 에코프로가 10% 오르면 이 종목은 어떻게 돼요? 훨씬 더 큰 폭으로 20%, 30%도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에 대한 부분도 이번 주에 좀 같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상단에 띄워드린 제 번호 010-5244-1053 번호로 에코라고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에코프로 펀더멘털을 좀 더 자세하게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첫 번째로는 이 ESS 그리고 전고체 배터리 시장의 확대가 있고요. 자, 에코프로가 지금 내년에 전기차용 배터리뿐만 아니라 이 ESS용 배터리 출하량을 굉장히 크게 늘릴 계획입니다. 특히 지금 전고체 배터리는 기존의 리튬 이온 배터리보다 에너지 밀도가 2배 이상 높고요. 안정성도 훨씬 우수하거든요. 자, 그러면 시장 규모가 얼마가 되냐? 글로벌 전고체 배터리 시장은요, 2030년까지 연평균 성장률 40% 이상으로 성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시장을 에코프로가 선점을 하고 있다는 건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에코프로가 지금 인도네시아 이 IMIP 산업단지에 대규모 생산시설을 구축을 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인도네시아는 니켈 매장량 세계 1위 국가거든요. 자, 그럼 원재료를 현지에서 조달하고 현지에서 생산을 하면 어떻게 돼요? 생산 원가가 대폭 절감되는 거죠. 자, 업계에서는 지금 인도네시아 현지 생산으로 원가를 20%에서 30% 정도 절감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자, 그리고 올해부터 이 인도네시아 현지에서 매출이 본격적으로 발생하고 있고 내년에는 연간 4천억 원 이상의 매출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 공급 계약 체결 가능성에 대해서 말씀드렸었는데, 자, 테슬라가 내년에 생산하는 전기차 대수가 얼마냐? 약 200만 대 정도 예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중에서 에코프로가 배터리 소재를 공급하는 비중이 어느 정도만 되더라도 매출이 어떻게 될까요? 수천억 단위로 증가하는 거죠. 네, 그리고 또한 3분기 연속 흑자를 기록을 했고 지금 4분기 매출은 전년 대비해서 약 22% 증가한 5,666억 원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증권가에서는 목표가를 지금 21만 원까지 상향 조정하고 있는 것도 있기 때문에 다만 저는 조금 더 보수적으로 약 19만 원 정도를 보고 있고요. 하지만 21만 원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너무 좋은 얘기만 하는 거 아니냐? 그럼 리스크는 없냐? 당연히 있죠. 자, 리튬과 이 니켈 같은 핵심 원자재 가격이 급등을 하면은 수익성이 당연히 출렁일 수 있습니다. 근데 에코프로는 인도네시아 현지에서 이 니켈을 조달을 하기 때문에 이 리스크가 상대적으로 낮은 편이고요. 그리고 만약에 전기차 시장 성장이 둔화가 된다면 배터리 소재 수요도 감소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 탄소 중립 정책이 강화되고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전기차 시장이 계속 성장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 배터리 소재 업체들이 가격 경쟁력이 굉장히 높거든요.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근데 최근 미국이 이 IRA라고 인플레이션 감축법을 통해서 중국산 제품을 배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국내 기업인 이 에코프로에게는 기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요. 에코프로는 지금 단기 조정 국면에 있으나 중장기적으로는 상승 추세를 계속 유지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절대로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렸던 이 주봉의 21선만 지켜주면 앞으로 좀 계속 갈 수 있겠구나, 중장기적으로 좀 모멘텀을 보여줄 수 있겠구나라는 마인드로 접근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지금까지 에코프로에 대해서 차트 분석, 펀더멘털 분석, 그리고 투자 전략까지 전부 말씀을 드렸는데, 자, 여러분들이 혼자 공부하신 게 좀 어렵고 지금 에코프로 매수 매도 타이밍이 좀 고민이 되신다 하시면요, 상단에 띄워드린 제 번호 010-5244 1053 번호로 에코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시간 될 때 타이밍 좀 잡아드릴 거고요. 그리고 추가로 배터리 관련주도 같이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냥 통합해서 에코라고 보내주시면 아, 영상 보고 문자 주셨구나 참고하고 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